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십이월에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줄 무료 추천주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십이월에 아직 시작도 안 한 메타버스 엔에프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종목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종목 마스터최가 엄선해서 고른 종목이고요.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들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십이월 이십이일 날 이십사만 오천칠백 원까지 급등 나왔다가 지금 십오만 팔천칠백 원까지 하락 조정이 나왔는데요. 자, 육십일선을 지지하고 반등이 나왔죠. 자, 그렇다면 지금 위메이드가 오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위믹스라는 엔에프티 코인, 이걸로 지금 오른 건데요. 자, 미르포가 전세계 사 위의 흥행을 기록하면서 이제 위믹스 코인을 엔에프티로 여기에 접목하겠다, 이런 뉴스에 오른 건데 정부에서 규제를 하겠다는 뉴스에 하락 조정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비트코인이 과거에 천만 원 할 때 정부에서 비트코인은 화폐가 아니다 하고 강력 규제를 얘기하면서 실제로 규제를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까지 일곱 배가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강, 강력하게 정부에서 규제했는데도 비트코인 칠천만 원까지 일곱 배 올랐다. 위메이드가 정부에서 아무리 규제를 해도 세계 시장이 엔에프티 코인에 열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메이드는 다시 한번 육십 일 지지선을 받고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이 이 종목을 절대 그냥 놔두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외국인들은 지금 정부가 규제해도 엔에프티가 전세계 대세라는 거를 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개미털기에 털리지 마시고 마스터최가 위메이드 아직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미공개 특급 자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공개 특급 자료 두 가지, 이거를 알고 대응하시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시는 것은 천지 차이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나도 이 미공개 두 가지 자료 지금 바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위메이드의 미공개 특급 자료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보내드리고 추가적으로 십이월에 아직 시작도 안 한 메타버스 엔에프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종목 세 종목까지 지금 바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이런 혜택이 모두 무료니깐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